아, 매니 잠깐 먹지 마. 주신대. 잠깐만.
죽을 시간이다.
저기 디아참이나 그럼 바알참 하나 있으시면은 이거.
죽어라.
오, 자룬. 와, 자룬. 와, 드디어 자룬 떴다. 드디어 자룬 떴다. 아, 이거 봐 형님들. 아, 드디어 떴다 자룬이. 참룬만 먹으면 참룬. 참룬 남았어. 아, 자룬 아직 못 먹어 드시. 아, 많구나 아직. 제가 먼저 먹어버려서 이게 어떻게. 자룬, 아, 이거 룬 생긴 거 막 깐지다 이거. 자룬 문양 그죠? 티룬이랑 완전 차이 난다 이거. 깐지 작살 난다 이거. 아, 근데 이게 너무 멋있다 자룬 룬이. 이거 베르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어? 뭐야, 방사님 왜 죽었어? 뭐에 누우신 거야? 어? 십팔만 골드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잘 먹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만 돌려보자. 어, 안, 아, 아우, 아우, 저 서클이 먹고 싶어서 달려간대. 잠깐만. 포탈 열어줄 거야 분명히, 그죠? 방사님 너무 너무 착해가지고 방사님이 삥바바로 이제 먹는 골드랑 남 거 뺏어 먹는 골드랑 그 맛이 다르지. 그거 좀 뿌려주시오. 하나 좋은 거 떠야 되는데, 그죠 형님들? 와, 번개 기술, 원소술사 번개 기술 떴다. 얄루. 야, 형님들 번개 기술 하나 떴네요. 번개 기술 떴는데 옵션이 하나, 하나도 안 붙어 있어요. 아, 더, 근데 발참이 더 없어. 지금 뭐 있으면 돼. 이 매니저 진짜 미안해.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거 다시 다시 먹어야 돼. 이거 먹어줘. 다시 먹어줘. 미안해요.
죽을 시간이다. 죽어라.
아, 매니저 잠깐 먹지 마. 주신대. 잠깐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기 디아참이나 그럼 바알참 하나 있으시면은 이거 번개참 나온다. 그럼 윤법님 드릴게요. 콜? 이번에 만약에 나오면 지금 딱 한 다섯 번 더 할 수 있거든요. 참 주셨으니까 어뢰가 붙었으면 좋았는데 이거 안 나왔다. 윤법님 까비. 그리고 서약도 세 자루 있는데 서약도 꽤 좋은 거예요. 형님들 보시면은 이거 하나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거의 으뜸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 마지막에 이제 가볍게 램룬작 알리바바 하나, 이것도 하나 할게요. 램룬작 알리바바. 네, 열 시 되면은 제가 땅 할게요. 열 시 되면 형님들. 지금 이렇게 형님 적으세요. 형님들 한 분만 적으세요. 한 번만. 김찬. 형님들 여기서 다섯 분 먼저 뽑을게요. 다섯 분 먼저. 형님들 갑니다. 쓰리, 투, 원. 오, 싹쓰리님, 김찬님, 초등학교 야간 나옴. 지금 이분들 계시죠? 지금 채팅창에. 자, 형님들 가겠습니다. 다섯 명이죠, 그죠? 김찬님 꽝입니다. 까비. 자, 다음 초등학교. 어, 어, 까비. 놀래라. 자, 까비. 오, 싹쓰리님 뭐야? 이야, 싹쓰리님 너무 축하해요. 이 싹쓰리님 받아가시면은 이제 죽숨, 죽숨이랑 서약 갈게요. 지금 나눔은 서약츠바였어요. 서약츠바. 싹쓰리님 다시 한번. 어, 맞아요? 오케이. 네. 네, 싹쓰리님 너무 축하합니다. 싹쓰리님 너무 축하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이번엔 죽숨 서약입니다. 자, 쓰리, 투, 원. 지금 여기 대림윤희님이랑 름갈티비님, 왕꽃님, 애쉬홍님, 김민성이 다 계세요? 여기서 한번 뽑을게요. 추첨 갈게요. 여기서 지금 한번 갈게요. 쓰리, 투, 원. 오케이, 윤법님. 윤법님 계세요? 윤법님? 자, 윤법님 먼저 가겠습니다. 윤법님 먼저. 가운데 성공하면 바로 원탄에 가져가는 거예요. 오, 윤법님 까비. 오, 왕꽃님 잠깐만. 야, 왕꽃님. 왕꽃님 축하합니다. 아유, 나이스다. 왕꽃님 지금 닉네임 확인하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잘 받아가시고 삥바바에서 고급룬 많이 노려보십시오. 축하합니다. 형님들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제 이거 남았죠? 마지막은 알리바바까지 같이 갈게요. 한 방에. 램자카 알리바바, 그 다음에 서약 하나, 찌바고네 이렇게 드릴게요. 자, 형님들 이거 자리 비움 되시면 안 돼요. 지금 막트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부겸 나만 없어 고양이님, 애쉬용님. 야, 이분 왜 이렇게 운이 좋아? 아니, 애쉬용님 이분 되게 운이 좋은 거 아니야? 이야, 지금 두 번 연속 들어왔어. 여기 름갈티비도 아까 들어오신 분 아니야? 이야, 이분들 뭐야 이거? 형님들 이거 말고도 앞으로 십이월 달에는 이제 또 수수께끼랑 수수께끼랑 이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오늘 못 받았다고 다음에 또 못 받는 거 아니니까. 그죠? 애쉬님 먼저 가겠습니다. 애쉬님.
아, 나 원투에 바로 성공한 줄 알았어. 야, 까비. 오, 피지님. 피지님 축하드립니다. 피지님. 이게 이거 뭐냐, 다 받았으면 참 좋아하는데, 그죠? 우리 방송 보시는 형님들은 분명히 이제 크리스마스 때 디아블로 할 거란 말이야, 그죠? 그때도 한번 큰 이벤트 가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때는 디아를 할 거란 말이야. 내 생각엔 보통 적중률이 좋더라고, 그런 게. 옛날에 와우 했을 때도 이제 와우 하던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때도 와우 하더라고. 디아 하시는 분들도 아마 크리스마스 때 디아 하니까 크리스마스 때도 제가 이벤트를 하나 할게요, 크게. 오늘 당첨되신 분들 다들 너무 축하해주세요. 오늘 이건 형님들은 이제 뭐 기회가 되시면은 제 방송 자주 오셔가지고 춘싸가 어, 득템이 좀 좋다 이러면은 나눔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니까 항상 이거 생방송 때 한번 들리셔가지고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일단 형님들 나눔 저기 뭐 깔끔하게 나름 끝났네요. 그 다들 자, 오늘 삥바바 무기 영상 비교하는 거 하나 올라갔습니다. 이거 보시고 형님들 혹시나 이제 앞으로 뭐 고뇌, 죽순 같은 거 이제 하실 분들은 아이템 제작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보셔가지고 스피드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장에 어디 뭐 아이템 빌려서 사용할 수는 없으니까 이게 지금 제가 테스트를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해서 올렸으니까 이런 거 보시고 본인한테 좀 취향이 맞는 거를 구매해가지고 이제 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거 나눔 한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오늘 한 거. 다음 이벤트 때는 조금 더 아이템을 많이 더 준비해서 올게요. 더 많이 준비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참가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뿅!